지나가면서 저도 플랜카드 본 것 같아요. 수원에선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무궁화를 주제로 한 축제가 열리는데요. 올해로 이십팔 회째를 맞은 나라꽃 무궁화 수원축제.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축제 현장, 안서윤 씨와 함께 가보시죠.
자, 이제 결승전입니다. 무궁화라는 한글 표기가 최초로 기록된 시기는 어느 때일까요? 네. 일 번 순종, 이 번 정조, 삼 번 세종, 사 번 중종. 네.
지난 주말 수원시 만석공원에서 무궁화 골든벨이 열렸습니다. 이날 결승전에는 초등학생 두 명과 주부 두 명이 올랐는데요. 정답은?
어, 한 분이 계신데요? <laughs> 한 분이 계세요. 와, 무궁화라는 한글 표기가 최초로 기록된 시기는 중종입니다. 네, 지금부터 오늘 장원급제에게 어사화를 씌워주시겠습니다. 어사화는요.
어사화는 임금이 내려주시는 꽃이란 뜻으로 조선시대에 과거에 급제한 사람에게 주던 종이꽃입니다. 이 꽃이 바로 무궁화인데요. 이번 골든벨 수상자는 영통초등학교 백수연 양입니다.
세종이랑 중종대 찍었는데 맞아가지고 좀 신기했어요. 지식백과 찾아가지고 했는데 많이 나왔어요, 거기에서 문제가.
기대는 안 했는데 의외로 놀랬네요. 또 퀴즈 잘하는 거 보니까.
더운 날씨에도 축제 현장을 찾은 분들이 참 많았는데요. 부채 만들기, 페이스 페인팅 등 무궁화를 소재로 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시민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.
무궁화 대표 꽃이에요.
어, 태극기 원래는 그림 그리는 것도 원래 어려웠는데 이제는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서 좋아요.
그렇죠. 어, 이런 거 아이들 하는 모습 보는 거 이런 거 일부러 찾으러 다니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
어, 여러 가지 행사한다 그래서 집에만 있으면 더우니까 물놀이도 할 겸 나왔어요.
페이스 페인팅 하는 건데 여기다가 해주셨어요.
와, 되게 예쁘네요. 이거 하는데 얼마나 걸렸어요?
한 오 분?
어, 예뻐서 좋아요.
<laughs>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축제에 온 기분이 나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무궁화로 만든 차도 맛볼 수 있었는데요.
약간 녹차 맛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녹, 녹차보다 조금 연하고 뭐지 오묘해?
음, 약간 따뜻한 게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찬 거보다는. 그리고 향도 조금 더 찬 거보다는 따뜻한 게 더 은은하게 퍼지는 것 같아요.
무궁화 꽃에는 그 동의보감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. 굉장히 좋은 성분이 우리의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
무궁화가 먹을 수 있는 꽃이란 사실을 저는 처음 알았는데 무궁화에는 피부 미용에 좋고 노화를 억제하고 지방 배출을 촉진시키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
저녁에는 반딧불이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.
반딧불이, 야, 손, 손 펴봐.
아니야, 날아갔어. 내 팔에
날아갔어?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.
스스로 빛을 내는 곤충인 반딧불이. 요즘은 잘 볼 수가 없죠.
처음으로 반딧불이를 봤는데 반딧불이가 막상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했어요.
아, 처음으로 가까이 봤는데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반딧불이 실제로 봐서 너무 재밌었고요. 애들도 같이 만지고 직접 만지고 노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, 정말.
어, 애반딧불이는 보통 한 칠월 달쯤 나오는데, 이제 요거는 저희가 충북 괴산에서 육종을 해서 성충을 이제 잠을 깨워서 요 시기에 맞춰서 깨워갖고 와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실제적인 시기는 조금 늦었는데, 그래도 이제 시민들한테 환경 보존이나 어떤 어르신들한테 그 옛 추억, 시골에서 봤던 그런 추억과 같이 손주들 손들고 와서 그 추억을 같이, 올해 반디를 한 마리 봤던 거를 내년에는 두 마리 볼 수 있고 그만큼 깨끗해지니까 그런 유치적인.
반딧불이는 깨끗한 환경에서만 산다고 하는데 이번 반딧불이 성충 방사 체험을 통해 수원에서도 반딧불이를 언제든 볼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축제는 끝났지만 반딧불이는 팔월 이십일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. 도심 속 반딧불이 구경하러 만석공원으로 나들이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클릭정보와이드 휴먼시티 수원의 안서윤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